저는 25살 최원영이고요. 네, 저는 지금 마케터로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마케터 공부하면서 저는 당연히 브랜딩이나 뭐 전략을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제 결과나 이런 데이터들을 정리하는 작업이 중요하다는 걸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그 정리하는 작업에서 엑셀이 중요하다는 걸 배워서 업무 자동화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사실 기존에 별로 안 했고요. 책으로 옛날에 해야겠다 정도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냥 엑셀 책 사서 공부하려고 했는데 이제 안 하게 됐죠. 그러니까 이게 누가 옆에서 하라고도 안 하고 사놓고 이제 책 봐야 되니까 이제 시간 내기가 귀찮아가지고 안 했어요. 이제 인터넷 강의를 옛날부터 많이 들어서 이제 주입식 교육이 되게 익숙해가지고 그렇게 강의 형태로 수강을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평생 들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보통 강의 들으면 이제 딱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이거는 그냥 쭉 평생 들으면 되니까 그냥 사놓고 뭐 언제든지 들을 수 있다? 이런 게 되게 좋았어요. 저는 파이썬이 업무 자동화에 포함되어 있다는 게 되게 놀라웠고요. 그러니까 저는 파이썬 당연히 이제 개발자들 얘기로만 알고 있어서 저랑은 연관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처음에 이것까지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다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해서 그냥 오히려 이걸 하면 차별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보통 얘기할 때 이제 뭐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직장 생활하면 그 얘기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뭐 하고 싶다라고 말하는 그 시간을 확보해주는 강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강의 살 때 좀 고민하게 될 수도 있는데 막상 사면 생각했던 것보다 편해서 그냥 자주 듣게 되니까 전 사는 걸 추천드려요.